자, x에서 x로의 함수고, 자, 요거 잘 익혀둬야지. 요 표시가 바로 뭐야? 중복조합이지. 그런데 치역의 모든 원소의 합이 육이래. 자, 그러니까 치역의 모든 원소의 합이 육이란, 육이란 얘기는 이런 거지. 영, 일, 이, 삼, 사에 치역을 이, 사라고 보자고. 이, 사. 다른 건 안 쓰는 거야. 이, 사만 쓰는 거야. 그러면 결국은 얘네들한테 이를 나눠주고 사를 나눠주면 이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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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러면 치역이 이, 사가 되는 거지. 자, 그러니까 우리 결국은 나눠줄 이, 사의 개수를 선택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의 개수를 x개, 사의 개수를 y개. 몇 개여야 돼? 다섯 개여야 돼. 그런데 몽땅 이로 가는 거 안 되는 거지. 그치? 몽땅 사로 가는 거 안 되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적어도 이 하나하고 사 하나는 무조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하고 사를, 이게 지금 x가 이의 개수야, y가 사의 개수야. 그러니까 결국은 미리 하나씩 이, 사를 나눠주고 나면 이, 에이치, 삼 이렇게 되는 거야. 계산하면 사 씨 삼이니까 네 가지. 자, 두 번째는 영, 일, 이, 삼, 사에 누구만 나눠줄 거냐면 요거 치역이 영, 이였어. 아니, 영, 이가 아니라 이, 사였지. 여기 치역은 이번엔 영, 이, 사야. 그러니까 여기 다섯 개한테 영, 이, 사를 나눠줄 거야. 그래서 영의 개수를 x개, 이의 개수를 y개, 사의 개수를 z개라고 할 때 그거 다섯 개를 나눠줄 거거든. 근데 이런 거 안 된단 말이야. 사를 이용 안 하면 치역의 합이 육이 되지 않잖아. 그러니까 영, 이, 사는 무조건 하나씩 골라놔야 돼. 그러니까 이거 개수가 다섯 개가 아니라 영, 이, 사를 하나씩 골라놨으니까 두 개. 그러니까 삼, 에이치, 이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계산하면 여섯 개. 다시 이번엔 세 번째 치역이 치역의 합이 육이 돼야 되니까 일, 이, 삼을 나눠주면 돼. 누구한테? 영, 일, 이, 삼, 사한테 일, 이, 삼을 나눠주면 돼. 일의 개수 x개, 이의 개수 y개, 삼의 개수 z개. 다 합쳐서 다섯 개가 되긴 하, 하지만 적어도 하나씩은 있어야 치역이 합이 육이 되는 거지. 적어도 한 개씩은. 자, 요게 일의 개수, 이의 개수, 삼의 개수. 적어도 한 개씩은 있어야 되니까 미리 한 개씩 나눠주니까 여긴 또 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삼, 에이치, 이. 계산하면 여섯 가지. 네 번째, 이번에는 치역이 영, 일, 이, 삼 이렇게. 자, 그러니까 영, 일, 이, 삼, 사에 영의 개수, 일의 개수, 이의 개수, 삼의 개수를 합쳐서 몇 개? 다섯 개. 그런데 미리 한 개씩은 나눠줘야 된다고. 영, 일, 이, 삼을 한 개씩은 나눠줘야 돼. 그러니까 이제는 한 개만 선택하면 되지. 그래서 원래는 사 에이치 오였지만 지금 사 에이치 일로 바뀌고 사 씨 일이니까 네 가지. 육, 사, 육, 사, 사, 육, 육, 사니까 답은 이십 가지. 맨 마지막 걸 한번 이렇게 보면 결국은 이런 뜻이야. 어떻게 네 가지냐? 영, 일, 이, 삼, 삼 이런 식으로. 또는 영, 영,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또는 여긴 사실 무조건 영, 삼이거든. 그리고 뭐 일, 일, 이, 삼, 영, 일, 이, 이, 삼 이렇게 연결시키면 치역의 총합은 육이 되는 거지. 자, 됐지?